피디님, 근데 왜 안 오세요? 오늘 출연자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아, 많아요, 오늘? 어쩐지 좀 큰 게 준비돼 있더라고요. 아니, 지금 십오 분 정도 지났거든요.
누구일 것 같아요?
어떻게 알아요, 제가? <laughs> 너무 난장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어, 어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뭐야? 조회수 일 등의 주인공들이시잖아요.
아, 저희가 일 등인가요?
네.
그 조회수 중에 한 절반은 우리 둘이 보지 않았을까?
진짜 조회수 일 등이잖아. 우리 김텐텐 콘텐츠 중에.
어,
근데 촬영 당시에 좀 어땠는지 기억이 나?
나름대로도 막 써가지고 외우고 그러고 갔는데 무슨 말을 했는지는 사실 영상 보고 알았어요.
아,
자리가 있긴 한데 그래서 저희가 유월 삼십일까지 인턴십을 모집...
응. 제 자리. 네. 예, 제가 잘 찾아온 건 맞죠?
아, 네, 그럼요, 그럼.
아, 부러워요.
들어오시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월 삼십일
아니, 아니, 아니.
되게 미남 소리 많이 들으시나 봐요?
처음 듣습니다.
아, 그래요?
네.
거짓말.
아, 밥 먹듯이 듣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편집을 너무 잘해주셨더라고.
아, 아, 진짜?
아, 진짜. 편집
오.
어버, 어버버 했던 것 같은데.
촬영 때를 지금 떠올려 봐도 새하얘.
응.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야.
<laughs> 지금도.
아, 근데 어떻게 일 등이 됐을까? 우리 셋의 케미가 좀 잘 맞지 않았을까?
호중이가
그런 거.
그, 그렇지.
어.
어, 호중이가 잘생겨서 그렇지 뭐.
비교, 아, 그건 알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방송이 나가고 나서 뭐 부서분들의 반응이나 지인분들의 반응은 어땠어?
일단 우리 부서장님이 엄청 좋아하셨어.
와, 진짜? 왜 재밌다고?
그리고 재밌기도 하고 아무래도 우리 회사 안에서 아이씨티 본부, 아이씨티 그룹이 사실 무슨 일을 하는지 정확히는 모르는데 그래도 러프하게나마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 덕분에 채용 설명회 때도 엄청 많이 아이씨티로 오셨던 것 같아.
음,
아, 맞아. 채용 설명회 했었을 때 나도 잠깐 지나갔었는데 거기 김텐텐을 딱 틀어놨었더라고.
맞아요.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보더라고요.
이분이.
그분이시구나?
<laughs> 오.
이러면서 매우 성황리에 끝났어요. 아주.
뭐 내년을 기다리면서 뭐 각오 같은 거 있어?
내년에는 김텐텐 투를
제가 또 조회수 일 위의 주인공들을 모실 만큼 꽃을 준비했는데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를 다시 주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네,
왜요? 우리가 시상자로 온 거예요?
아,
그럼요. 올 한 해 고생한 김텐텐을 위해서 또 조, 제가 조회수 일 위 만들어 드렸잖아요, 두 분.
그쵸, 그쵸.
부장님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예, 예.
조회수 많이 나왔잖아요.
아, 엄청 좋았어요. 아, 많이 제일
그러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많이 나왔죠. 네.
어.
누구 덕분이라 생각하십니까?
다 김텐텐 덕분이죠.
그렇죠.
누구도,
그렇죠, 예.
가시죠.
그럼요.
아,
동의합니다.
꽃, 꽃향기라도 한번 맡아보.
그러니까.
자, 짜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준비했어, 준비했어.
어, 서운할 뻔했네.
서, 서.
됐습니다.
되게 가볍네요.
그냥 가시면 됩니다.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뜯어봐. 따라, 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왔니? <laughs> 어, 왔니?
안녕. 어, 오랜만에 보니까 어색하네.
그치. 원남수가 이제 나 무시하는 그 댓글을 씀으로써 저를 너무 무시해놨어요, 진짜. 너무 쉬운 것만 외우는 거 아니냐고. 아, 나 진짜, 아, 진짜 못 참겠네. 십구 곱하기 십구는?
삼백육십 일.
십육 곱하기 십육은?
이백오십육?
이렇게 성장할 수 있지 않았나. 나한테 참 고마운 사람이야.
나도. 아,
<laughs>
어, 나는 사실 완전 생생, 생생하게 기억이 나고, 일단은 사내 방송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니까 긴장이 많이 되고, 사실 우리 회사의 연예인 같은, 사실 뭔가 한 번도
어, 진짜? 어? 응, 아, 유튜브니까. 내가 <laughs> 나한테 참 고마운 사람이야. 방송 나가고 그러면 반응이 어땠어? 댓글 장난 아니었거든.
일단은 뭐 회사 분들이나 이제 우리 업계 쪽 분들은 너무 잘 찍은 것 같다, 얘기도 잘하고 최고다, 뭐 이런 칭찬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내 친구들은 이제 너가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냐, 김탠탠 봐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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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한테 참 고마운 사람이야.
우리 부모님도 보시고 오해를 하셨지. 아, 회사에서 엄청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구나.
잘 나가는구나.
우리 부모님뿐만 아니라 여자친구 부모님 나를 실제로 보기 전에 이제 보셔가지고 또 오해를.
응. 보셨어? <laughs> 아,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네.
아, 이 친구, 이 친구 회사에서.
그래서 여자친구 부모님이 딱 마음에 들어 하셨어?
어, 그거 영상 보고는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셨다고는 들었는데, 혹시나 이것도 보시고 사실은 아닌데 이러면서.
어. 사윗감이다. <laughs> 어, 아닌데. 그래서 내년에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혹시 사회.
<laughs> 자.
어, 감사합니다.
아니야, 감사할 게 아니고.
아,
<laughs> 지금 나한테 다시 주면 되거든?
아,
어, 왜 주는지는 뭐 당연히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왜 주는 거지?
지금 원남수 나 때문에 지금 장가 가게 생겼어, 안 생겼어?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치?
어,
나한테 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장가 가게 되면, 아, 이거야?
어, 어, 어.
이걸로 퉁칠 거야? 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갖다 줘.
오! 오?
우리 이런 사람이야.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잘 지냈죠?
아니, 우리 첫 회 주인공이시잖아요.
바뀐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후로는 다 반말하는데,
아, 맞다. 우리 그때 존댓말로 했었죠.
예, 지금도 존댓말 하고 있는데, 아, 저보다 한참 누나신데 <laughs> 아무리 제가, 물론 제가 할증 발행이 되긴 했습니다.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무도 그렇게 안 봐요.
태어나기를. 요즘 얼굴이 좀 피긴 했어.
진짜?
가상자산 시장이 또 좋아가지고 좋아가지고
아, 요즘 좋아. 안 그래도 궁금했거든. 그때 토큰 증권 이제 막 장난 아닐 거라고 했는데, 했는데 그렇게 됐는지.
오히려 토큰 증권 쪽은 아, 지금 속도가 많이 안 나고 있어.
응. 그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때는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었어. 제도적으로 아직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아직 안 열렸어가지고.
아,
지금도 안 열려있어. 근데 원래는 법 개정을 올해 연말로 보고 있었는데 국민들과 이슈 있어가지고 금융위도 바쁘다 보니까 토큰 증권 관련된 법 개정은 아마 내년으로 좀 미뤄지게 될 것 같아.
지금도? 음.
물론 이제 시장이 열린다면은 되게 가능성 있고 전망이 좋은 시장이라고는 보고 있지만은 아직은 어, 속도를 낼 수는 없다.
아, 지금 비트코인 장난 아니잖아.
맞아.
막 들썩들썩 지금 난리가 났잖아. 지금 왜 이렇게 지금 또 다시 또 이렇게 살아나고 있는 건지, 또 내년에 어떻게 될 건지도 궁금하거든.
주요 원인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가장 크지.
아, 응, 응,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은 제도권에 있던 전통 금융기관들이 어, 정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가상자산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어, 통로가 생기는 거지. 자금이 들어오면서 가상자산 시장이 더 커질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지.
음,
etf 승인이 날 때까지는 당분간은 bull market이 계속 지속될 것 같아. 이티에프가 딱 승인이 나오고서는 좀 상황을 봐야겠지. 그리고 좀 더 구체적인 양상을 살펴보자면은 코인들의 옥석 가리기가 이루어질 거라고 다른 사람들도 많이 보고 있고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뭐 로우캡 코인들은 내가 봤을 때는 사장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기존에 있던 라지캡, 라지캡 쪽 코인들이 어, 좀 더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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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년 언제쯤인지는 혹시,
아, 그거는 이제 SEC 마음이어가지고.
아, 그리고 에스이씨가 뭐죠?
예, 에스이씨요.
SEC?
네.
쉽게.
Security.
<laughs> Security Exchange Committee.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알고 있어요.
어, 그래요? 어. 어, 에스이씨가 뭐의 약자지?
어. Security Exchange Committee.
틀렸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짠.
올해 목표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 목표? 올해 목표는 이제 다 끝났.
아.
수고했어, 내 자식. 잘했어, 김태은. <laughs> 너무 장하다.
고마워요.